여러분, 전주 냉면 맛집 제가 종결하겠습니다. 전주 열일곱 개 냉면 맛집 정리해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냉면 시즌 육 개월만 영업하는 삼천동 원조 사계절 칡냉면입니다. 물냉, 비냉 딱 두 종류 있고 사이드 만두 있습니다. 이곳은 깔끔하면서도 클래식한 육수 맛이 일품이라서 물냉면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금암동 정가네 냉면입니다. 이틀 이상 우려낸 진한 사골육수의 맛이 좋고 백 퍼센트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면이 쫄깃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육수 감칠맛이 좋아서 밥 말아 먹어도 맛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평화동 해초냉면입니다. 셀프보리밥을 에피타이저로 맛볼 수 있는 곳이고 해초로 만든 면발의 쫄깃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물냉, 비냉 둘 다 맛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집도 물냉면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외리단길 우천칡냉면입니다. 제가 매년 찾고 있는 단골 냉면집이고요. 물만두, 튀김만두와 같이 먹는 곳인데 칼칼한 양념장과 깨오이 듬뿍 올려주십니다. 이번에도 방문했는데 면발이 살짝 퍼지는 듯해서 요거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섯 번째 모정산골냉면입니다. 고소한 땅콩가루가 올라가는 게 특징이고 육수는 새콤한 맛이 있어서 식초겨자 없이도 꽤나 자극적인 맛을 냅니다. 간간히 씹히는 땅콩이 킥인 곳입니다. 여섯 번째 미르밀 옥류관이고요. 평냉과 함흥냉면 사이 중간의 맛이고 육수에 간이 좀 되어 있어서 평알못들도 먹을만한 곳입니다. 메밀 함량이 높아서 거친 식감이 있고 육수가 굉장히 독특해서 호불호는 좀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제 최애 냉면 맛집 설악칡냉면입니다. 깊은 육수 맛이 느껴지고 면발이 탱글해서 좋고 수육 반접시를 시켜서 냉면이랑 곁들여 먹는 곳입니다. 물냉면이나 회냉면 둘 다 괜찮으니까 아무거나 드셔보십시오. 한 그릇 뚝딱입니다. 여덟 번째 객사 원조 함흥냉면이고요. 사십삼 년 전통이 있는 곳이고 냉면에 떡갈비 곁들이는 곳입니다. 물냉면이 열무물냉면인데 조금 달달해서 식초겨자 타서 드시면 좋습니다. 본문에 다른 냉면집들도 정리해두었으니 올여름 꼭 참고하십시오.